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돼지고기의 진한 육향과 풍미를 극대화한 발효소시지 두지포크 살라미와 초리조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두지포크는 농촌진흥청 바이오그린 21사업 동물분자 육전 육종사업단 산학협력 연구를 통해 탄생한 프로바이오틱스 명품 돈육 브랜드예요. 최적화된 막대한 양의 유산균을 사용하여 돼지의 면역력과 건강을 극대화시켰고 오메가3 등 불포화 지방산 등이 월등히 많으며 육질의 부드러움과 신선도가 뛰어난 진정한 명품 돈육이에요. 맥주와 와인과 함께 홈파티 메뉴를 즐길 수 있는 고급 안주예요. 건강하고 신선한 최상의 명품 돈육으로 오늘 홈파티 하실 분 여기여기 붙으세요. 그럼 먹음직스럽게 세팅해 볼게요. 두지포크 살라미는 향미가 강한 이탈리아 드라이 소시지로 저온에서 오랫동안 장시간에 걸쳐 건조한 제품으로 처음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에코 프로바이오틱스 솔루션 전용 농장에서 정성스럽게 기른 돼지를 직접 가공하여 복잡한 유통 없이 산소 포장으로 신선한 돈육을 빠른 시간 내에 가정에서 직접 받을 수 있어요. 초리조는 가장 익숙한 맛의 이탈리아 소시지로 맥주와 와인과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멜론, 치즈, 파스타, 피자, 샐러드와 함께하면 감칠맛이 풍부해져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세팅을 했고 혼자 홈파티를 즐겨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두지포크 그냥 먹는 소세지 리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두 종류인데요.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살라미, 이거는 초리조입니다. 살라미는 이탈리아 소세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소세지고요. 초리조는 와인이랑 맥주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소시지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볼게요. 제가 맛있게 먹어보려고 이렇게 과일 안주랑 치즈랑 같이 준비해봤어요. 먼저 살라미 먼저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볼게요, 먼저. 이탈리아 맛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치즈랑 같이 먹어볼게요. 치즈랑 시원한 맥주 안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간단한 맥주 안주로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초리조를 먹어볼게요. 왠지 우리가 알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알고 있지만 맛있는 맛. 우아하게 와인도 한잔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지포크 그냥 먹는 소세지로 이탈리아 레스토랑 느낌을 내서 먹어봤어요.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해가지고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간단한 안주 찾으신다면 두지포크 메뉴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